예.
에, 빼빠쇼 이제 시작하는데요.
예.
이화영이 야 이놈이 이거 술판 이 그 구라를 치면서 이 저 판을 많이 많이 바뀌는데 여기에 이거
예. 음. 말이 계속 바뀌죠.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봐요? 전문가 입장에서.
엊그저께 강변도 나오고 이 유동규 씨도 나오고 많이 나오는데 이게 좀 해석이 분분한데 이제 제 생각이에요.
어. 어.
이거는 고도의 이재명과의 연관, 음. 이 어떤 이, 이 대북 송금 이 사건을 음. 이재명 꼬리자리, 꼬리자르기를 하기 위한 이화영의 정신병 코스프레입니다. 이게.
정신병 코스프레.
예, 여기에 지금 예, 정신병 코스프레예요.
정신병자인 것처럼 하는 거야.
이거에 국민들이 놀아나고 있어요.
아. 아.
이거 그리고 이거를 음. 검찰총장이라는 놈이 오히려 이화영에게 뭐 지금 사람들은 이화영에게 뭐, 뭐 정치적으로 놀지 마라 뭐 이러잖아요.
음.
근데 이게 오히려 이화영이가 원하는 바대로 끌려가고 있어요.
이화영 정신병 코스프레 넘어갔구나.
예, 스스로, 그러니까 스스로 정신병자가 되려고 하고 있어요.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국민들이 넘어가는 놈들이 스스로 정신병자가 되는 거야.
이, 예, 예, 이화영은 나는 그냥 정신병자가 돼야 산다라는 각오로 열심히 정신병자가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걸 다 넘어가고 있어요.
아. 응. 넘어가는 놈들이.
지금 대한민국이. 이게 목적이 뭐냐면 이재명의 이 대북 송금 관련 주범이잖아요.
응. 응.
이 꼬리 자르기, 연관성을 꼬리 자르기 하기.
그렇지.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지금 이제 이재, 이화영의 재판과 관련해 가지고 수원지법에서 모든 증거 인부와 증, 이, 그다음에 이 증인, 그다음에 그 증거 공판, 이게 싹 끝나고 구형 때렸고 이제 선고만 남겨둔 상태입니다.
응. 응. 그렇지. 구형 십오 년 때렸고.
예, 구형 십오 년 때렸고. 근데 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유월 달에 이제 선고일을 남겨두고 이재명이가 이대로 가면 이 상태에서 판사가 선고 주문에 이재명을 언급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응. 응. 그렇지.
이재명의, 그러니까 예를, 왜냐면 이화영이가 부시장으로서 성남, 아니 그 경남도지사인 이재명의 방북을 위해서 스마-, 스마트팜을 대납시켰다는 거 아니에요? 쌍방울 김성태한테, 예, 경기도지사.
경, 경기도지사. 응, 응.
음. 이게 그냥 이게 주요 목록이야. 그러니까 이화영이 주범이 아니고 이화영이가 이재명을 위해서 이 일을 했다. 음. 이렇게 이제 선고가 되면 이재명 영장이 때려져요.
그렇지.
이게 음. 자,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증거가 바로 이화영의 변호인 입회하에 했던 이화영의 진술 조서입니다.
음.
진술 조서. 음. 그게 지금 증거 인부로 양자 택, 택일, 양자 합의돼서 인부되어 가지고 지금 판사한테 넘어가 있잖아요. 음. 그럼 이대로라면은 이 판결 주문에 이재명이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걸 깨뜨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음. 진술자의 심신 상태의 미약을 주장합니다.
아, 심신미약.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증거의 진술 조서에 증거의 무결성을 훼손시키기 위해서 이 새끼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정신병으로. 예.
그러니까 계속 술을 처먹었다.
아.
말도 안 되는 이야기거든요. 내가 징역 가봤잖아요.
어.
이거 뭐 유동규 씨가 많이 설명을 했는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음. 있을 수 없는 일을 이렇게 줄기차게 이야기하는 데는 목적이 있다는 거지.
그렇지.
그리고 그걸 받아쳐서 이재명이가 자꾸 정쟁화시키는 건 그냥 결국엔 이 사람들이 국민의 관심이 쏠렸을 때 하나의 이 결론을 도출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뭐냐? 이화영 저 새끼 저거 정신병자 새끼네.
뭐,
그러면 이미 제출된 증거에 이화영의, 이화영이 직접 진술한 진술 조서는 무결성을 상실해요.
그렇지.
그래서 만약에 이화영이가 나중에 이화영 변호인 측에서 음. 선고를 며칠 남, 남겨두고 변론 재개 요청을 한 번을 요청해서 음. 이 피고의 정신감정을 의뢰할 수가 있어요.
아하하, 야, 이거 작전이 쫙 들어갔구나.
이거 심각합니다. 예, 예, 저, 예, 제가 또 법대생이잖아요.
순서대로. 어. 아, 그렇지.
예.
법대생에 감옥 갔다 온 사람이 또 쫙 이렇게.
그렇죠. 이거 제가 이제 현장 실습 갔죠.
그렇지.
예, 이게, 예, 그렇죠.
현장 실습한, 감옥 이제 현장 실습한 거지.
중요한 거거든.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음. 말도 안 되는데 피고인의 정신감정을 의뢰했을 때 음. 이 새끼가 이제 미친 코스프레를 했을, 해서 또 아는 병원에 가면 음. 피고인의 심신 상태는 현재 진술이라든가 진술의 신빙성을 담보하기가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나오.
이렇게 나오면 이화영이가 진술한 진술 이 일 차 조서가 음.
어.
이 증거로서의 능력을 상실합니다. 음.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이화영이가 이재명을 속이고 지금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것처럼 음. 이재명을 속이고 자기가 돈을 받아 처먹기 위해서 음. 김성태한테 방북이라는 구라를 까서 음. 혼자 뇌물을 받아 처먹었고 음. 이 돈은 북한에 안 주고 어딘가에 숨겼다. 음. 이렇게 되면 이화영은 뭐 형을 십 년을 살든 이십 년을 살든 상관이 없는 거야 지금은. 음. 왜냐하면 어차피 이화영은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지, 되지 않으면 어차피 끝나.
어차피 사는 거니까. 살아야 돼. 어차피 살아야 돼.
음. 방법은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는 것을 밀어주는 방법밖에 없어. 음. 그러니까 이화영이 얘가 이제 하는 건 판결에서 그냥 내가 엎어 쓰고 음. 이재명이는 꼬리를 쳐주고 이재명이한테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 지금 음. 대장동 재판도 그런 식으로 유동규한테 엎었었잖아요. 음. 유동규 꼬리 자르기 하잖아요. 음. 그리고 저거 뭐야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 음. 나 얼굴 모른다. 저거 나와봐야 얼마 안 나와요. 음. 의원직 상실밖에 안 된다고.
그, 그게 크니까 이제, 어.
저거에서 피선거권이 박탈된다? 그거 좀 어려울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에 이 대북 송금 사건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음. 여기에서 영장을 치면 이재명은 정치 생명을 잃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이화영이가 이화영과 민주당 이 모든 이번 변호인단들이 다 국회의원이 됐잖아요. 음. 얘들이 짜낸 프레임이 뭐냐면 이화영이 정신병자.
아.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렇게 된 판사로서도 피고의 심리 상태에 대한 변론 재개를 열어서 지금 피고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을 어, 현격하게 믿을 수 없을 정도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면 이게 언제부터냐? 라면 피고가 음. 주장하는 그 시기부터가 되는 거야. 음. 저는 사실은 징역에 들어온 지 한 달 만에 정신이 나갔습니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이래버리잖아요.
어.
그럼 채택된 증거에 대한 무결성이 상실되는 거예요. 그러면 판사로서는 요 조서를 이재명하고 확실하게 그 지금 검찰은 그것만 믿고 있거든.
하, 야, 요, 요것들이 그걸 노리네.
음. 이재명하고 연관된 이 조서를 판결 주문에 쓸 수가 없어요. 인용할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무결된 증거, 예, 무결성을 상실한 증거이기 음. 때문에. 그러면 이화영이 단독으로 성남, 아니, 경남도지사를 속여 어, 본인의 개인의 부를 축적할 목적으로 쌍방울 김성태에게 스마트팜이라는 음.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매개로 하여 음. 뇌물을 편취하였다. 요렇게 나오는 거야. 예, 그러면 이재명이는 꼬리가 잘립니다.
아, 요놈들. 음.
예, 지금 저는 이화영의 이 미친 짓거리가 음. 진짜로 미쳐서 이득을 얻는 짓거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검찰이 자꾸 이걸 해명을 하려고 그래요. 또라이들이.
아, 그 뒤늦게 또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이 나와서 뭐, 큰 무슨 어쩌고 저쩌고 끌려다서 안 된다 뭐 이렇게 나오대.
예. 뭐 끌려다녀서는 안 된다 뭐 이러면서 진짜 끌려다니고 있거든요.
예.
이게 뭐냐면 이걸 판 키워주고 있는 겁니다.
음.
이거는 검찰이 지금처럼 그냥 딱 잘라서 이화영 피고인이 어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식으로 사법 체계를 흔들고 있지만 그 흔드는 근간에는 본인 스스로의 신뢰를 무너뜨려서 이재명 씨에게 이로운 판결을 유도하기 위한 자작극을 지금 꾸미고 있다라고 국민들한테 천명을 해버려야 돼요. 이거 중요합니다.
어, 어, 그러네요.
예, 아주 중요해요.
오늘이라도 이 안정권의 분석 일리가 있습니다.
예.
요거를 검찰이 잘 에, 판단하셔서 요거 이화영의 정신병 자작극 여기에 대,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자작극이에요, 이거. 예. 이게, 이, 이 지금 이화영이가 이 짓을 해서 얻을 이득이 아무것도 없어요.
할래나 이것들이. 아유. 음. 음.
오히려 법정 괘씸죄를 물어서 얘가 올려치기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십오 년 산하 이, 이재명 대통령 되는 길밖에는 없는 거야, 얘 입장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상적인 피고의 행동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데 음. 얘가 그냥 이재명을 꼬리를 잘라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 음. 그러려면 그 그리고 확실한 물증이 이재 저 이화영 마누라가 음. 개딸이잖아요.
음.
유명한 개딸이에요.
유명하겠다.
예, 근데 예, 그 이화영 마누라가 접견을 해서 방송에도 그 언론에 나왔던 게 뭐냐면 희생해라.
그때 나왔잖아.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에서 힘을 쓰고 있으니까 뻘짓 하지 말고 뻘소리 하지 말고 그냥 믿고 희생해라. 음. 지 남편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랬던 건 뭐냐면 이재명을 지켜라는 거지. 음. 이재명을 지키는 것만이 네가 일 년이라도 덜 살고 나오는 길이다. 해서 아마 이건 조언을 받았을 거예요. 고도로.
아, 이화영 머리에서 나온 거 아니고 이게, 이게 대, 아주 머리 좋은 변호사, 아주 최고의 선수.
이게 이화 예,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설계가 된 겁니다. 예. 예. 그게 지금 국회의원들 된 그놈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놈들 중에서 진짜 저 엘리트 선수가 법적으로 아주 선수.
예, 엘리트. 예. 그러니까 제가 저한테는 이게, 저 이제 법원, 이 법대를 다니고 실습까지 갔다 왔잖아요.
음. 그죠.
제가 그래서 국, 예, 그것도 독방에.
감옥에 실습까지 갔다 온 사람. 독방에.
예, 그래서 제가 이 구조를 알아요.
그죠.
있을 수가 없는 개소리를 지껄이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저게 무슨 술을 먹었다.
밥을 먹었다.
있을 수가 없는 거지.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 믹스커피 한 잔을 못 먹습니다. 그러니까 유일하게 이 검사가 교도관한테 배려를 받을 수 있는 건 연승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허리에 찰 수, 차는 수갑을 차고 나가거든요.
어, 어.
이 연승을 수갑을 채워, 수갑을 채워요.
풀어달라. 어.
이렇게 연승에서 검사, 검사 앞에 가면 수갑을 채워요.
어.
이 폭력이라든가 혹시라도 심신적으로 미약, 미약한 그 살인범이나 이런 사람들은 수갑을 채워놓는단 말이에요.
그렇지.
연승에서. 그러면 이제 이런 이화영 같은 경우한테 최대한 검사가 베풀 수 있는 배려가 뭐냐면 교도관님 이 수갑 정도는 풀어주십시오 해서 맨, 이렇게 좀 풀려서 앉아서 받을 수 있게.
아, 아.
이게 끝이지 교도관들이 검사 말을 듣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법무부 소속이고 음. 그리고 교도관들은 상호 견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출정, 그래서 출정, 이게 출정과거든요.
아, 검사하고.
음. 출정과는 보직을 일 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출정 담당 기록관, 에, 담당 기록관, 이 담당과들은 교도소 내 총무과, 그 다음에 구매팀, 음.
음.
뭐 이런 여러 팀이 있어요. 이걸 일 년 동안 계속 차출해가지고 돌려요.
야, 교도 행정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제가 이제 법대생이고 이제 실습을 갔다 왔으니까.
아니, 법대생이라도 이런 거 주체적으로 모르는데, 이런 거.
그러니까 많은 연구를 했죠.
<laughs>
실습생으로서 어. 내가 이화영지사 실습을 왔으면
야, 영화 프리즌처럼 그 한석규가 하던 거, 그 안에서 한 거 아니야?
저 사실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유리창 한번 뚫고 나와보려다가 예, 인천구치소는 어디 군역을 통해서 나올 수가 없어요.
빠삐용 한번 되려다가, 아, 응,
탈, 탈옥이 안 돼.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교도 행정을 봤죠. 그러니까 홀, 예, 노랑사장님, 헬스장님, 오팔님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화영의 자작극 미친 쇼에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놀아나고 있는데 음.
어,
이렇게 쉬워요. 그리고 좀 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만큼 이재명의 일당들은 교묘하다는 겁니다.
교묘하고 지독하고 목숨 걸고,
음흉하고. 예. 그러니까 사람 하나를 스스로가 정신병자가 되게끔 만들어서, 예, 보통 사람은 정신병자 저렇게 해서 올려치기 이 형을 받으면 겁이 나서 못하는데 저런 짓까지 감행하게 만들게 회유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건 우리가 상대하는 이재명과 좌파를 우리가 되게 우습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아, 무서운 놈들이지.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상대들을 볼 때 제가 지금 제, 제가 취, 저 짓을 해서 취할 수 있는 이득이 뭘까? 그거는 이재명 꼬리 자르기, 즉 조서의 무결성을 상실시키면 음. 이재명이가 영장을 받지 못하고 음. 이 대북 송금 사건은 이화영으로 꼬리 자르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이화영이 온팡 쓰는 죄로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는 전제하에 이화영은 영웅이 되겠죠. 지 마누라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음. 영웅이 된다고.
자, 그렇다면 검찰은 어떻게 해야 돼?
예. 검찰 내가 말했잖아요. 음. 검찰은 이걸 자꾸 무슨 이 미친놈의 음. 작두타는 개소리를 해명하고 지랄하고 참 없는, 없는 놈들만이. 머리가 사법, 이 사법고시를 봤다는 애들이 입체적인 생각이 안 되나 봐.
현장 실습을 안 했잖아.
예.
감옥을 안 가봤잖아.
징역을 가봐야 돼. 그래서 자꾸 우리는 억울해요. 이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딱 찔러서 지금 이화영 피고인이 음. 자꾸 본인의 어떤 정신적인 이 문제를 음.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이지 않나 의심이 되고, 이거에는 진술조서, 즉 이 경기도지사 이재명과의 연관성이 이미 제출된 조서에 증거 능력을 무너뜨리기 위한 자작극으로 보인다. 그러니 우리 검찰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심히 우려스럽고 음. 이런 부분을 의심하고 있으니 이게 아니라면 이재명한테도 조용히 사법부의 판단을, 증거로서 이루어지는 사법부의 판단을 음. 지켜보고, 그리고 만약에 그 이후에 문제 제기를 해도 늦지 않다.
아.
근데 우리 검찰은 이걸 단순히 검찰을 음해하려는 시도라기보다는 음. 이재명에 대한 면피를 주기 위한 이화영의 자작극으로 음. 스스로의 정신적인 심신미약 상태를 주장하기 위해서 조서의 무결성을 깨기 위한 음. 자작극으로 보고 있으니 이걸 자중하라, 이렇게 국민들 앞에 설명을 해줘야 돼요. 국민들이 몰라. 그 검찰은 그래서 당하는 거예요. 음. 나중에 진짜 보십시오. 변론 제기해가지고 제가 이야기하는 대로 이 피고의 정신감정을 의뢰합니다. 이렇게 나와버릴 수도 있어요.
아.
이원석 총장 있죠? 이원석 총장이에요. 이원석 총장 누군지 아시죠? 자, 이원석 총장의 인터뷰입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출발.
법정에서는 얼굴이 벌게질 정도로 술을 마셔서 술이 깰 때까지 장시간 대기하다 구치소에서 돌아갔다고 했다가 입을 대봤더니 술이라 마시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술을 마셨다는 것인지 술을 마시지 않았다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아. 푸른 소망 투님 감사합니다. 푸른 소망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좋아요. 자, 이후 갑니다. 이후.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그 진술이 백 퍼센트 진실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앞서 이화영 부지사가 이재명 대표의 대북 송금 관여 사실을 진술한 바로 그 진술도 백 퍼센트 진실인 것인지 저는 되묻고 싶습니다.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인터뷰가 옛날 건가요? 난 오늘 이 인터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야? 이거 옛날 거예요? 요즘 거예요? 갑자기 검찰이 대표님 어찌 며칠 전에 말했던 그, 그 시나리오대로 얘기를 해주네? 검찰이. 그렇다면 이게 과거에 이재명에 대한 진술이 신빙성이 있느냐라는 얘기를 대신해 주네, 검찰이. 와, 이거 뭐야? 오늘 방송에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검찰이. 어? 우선 사법부도 알고 있다. 저게 뭐 제 의도를 모르겠냐. 응? 우선은 그냥 있어라. 상대하지 말고. 네 말 알겠으니까 어, 사법부에서 판단하겠다라고 얘기하면 된다. 근데 이거를 자꾸 받아먹어. 자꾸 받아먹어 이걸.
이런 식으로 받아먹네. 나, 난 이 사람 얘기 듣고요. 이게 뭐야? 진짜 말대로 가네 이게. 너무 짜증나는데? 이렇게 되면 정말 저선에서 끝낼 수 있는 거잖아요. 저선에서 컷. 이화영 선에서 컷. 끝. 저거는 마치 분노한 듯 인터뷰하는데 제가 볼 때 분노한 듯 인터뷰가 아니라 그냥 제 생각엔 마치 뭐 대, 대신 뭔가를 이제 진술해주는 듯한 느낌이야 이제. 어, 끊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자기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저러면 완전 시나데, 시나리오대로 가는 거 아닌가요? 이걸 원래 좀 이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까 그 제목 어그로 이래갖고 제가 억울해서 바로 <laughs> 보여드려. 변호인 수준이지 이 정도면. 진짜 끊을 수 있게 도와주네. 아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네요. 인터뷰하면서 어, 이 정도면은 이게 어, 이, 이 진술에 대한 이, 이 진술에 대한 이제 깨끗함. 이제 이 진술에는 오염이 됐어. 이제 오염이 됐잖아. 맞잖아요. 어? 이게 오염이 된 거야 이제. 내가 만약에 무슨 진술을 다 끝내놨는데 갑자기 그 위에 미친놈처럼 하는 거야. 내가 막. 막 돌았어. 미쳤어. 그러면 전에 했던 그 진술마저도 이제 의심을 받는 거지. 지금 이 그림을 얘기를 할 때 내가 며칠 전에 진짜 소름이 끼쳤거든요. 진짜로. 며칠 전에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야 이거 야 진짜 고도의 수싸움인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런 인터뷰가 딱 돌아 나오니까 어 너무 너무 화가 나네 이게. 어 진짜 너무 화가 나네. 이대로 간다는 건. 그러면 어, 이 사람 손에서 끝난다라는 게 이게 진짜 위험한 거 아닌가요? 대통령을 할 기회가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대통령을 할 기회가 주어져요. 이게 된다면 지금 제가 듣기로는 그 전에 이화영이 했던 모든 진술, 모든 진술에서는 이제 거의 다 진술의 내용에 이제 내용은 있고 껍데기만 씌우면 되는 상황인데 이제 그 뼈대까지 허물어버리는, 이제 그 뼈대까지도 허물어버리는 이 상황이 된 거야. 뼈대 다 만들었어. 이제 가죽만 씌우면 되는데 이제 껍데기 씌우려고 하려는 찰나 갑자기 뼈대를 와르르 무너뜨려 버리는 거야 이게 지금. 그러면 이제 대통령 도전, 뭐 물론 될 일은 없겠지만 대통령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제는. 와, 이거 심각한 거 아닙니까? 너무 심각한데. 나는 모르겠어. 전라도는 답이 없다라기보다 이 사람들의 이런 끈끈함 있죠. 나는 그렇게 따지면, 그래 따지면은, 음, 아니, 막말로 지금 뭐 전라도는 답이 없다라고 뭐 본부장님 얘기하는데 오히려 저런 끈끈함이 저들을 저렇게 만든, 나는 오히려 부러운데? 나는 저런 시스템이 너무 부러운데 이제 지금은 우리가 맨날 욕하잖아. 쟤네들은 무조건 누구 찍는다, 무조건 뭐다. 어? 진짜 미련할 정도로 어떻게 저렇게 하는데 나는 이제는 와, 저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겨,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저런 사람들을 어떻게 이기냐고. 목숨 걸고 저렇게 하는데, 어? 목숨 걸고 무조건 이 사람, 내가 이 뭐 무슨 일 있어도 내가 이 사람. 그래서 전라도 할래. 내가 전라도가 아닌데 어떻게 전라도를 합니까? 내가 전라도가 아닌데. 근데 확실한 건 확실한 건 나는 김흥국, 김흥국님 인터뷰를 보고 나서 국민의힘도 답이 없다. 어, 국민의힘도 답이 없다라는 건. 여러분들 그 모르겠어. 김흥국님이 뭐를 뭐를 원해서 한 건지. 근데 그분은 그분 네 어서 오세요. 그분은 원체 라디오스타 같은 데서 얘기를 했어. 옛날부터 자기는 보수라고. 자기도 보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정말 자기 뭐 스케줄 다 내려놓고 그렇게 그렇게 모든 걸 다 욕을 막 바가지로 처먹으면서 했는데 전화 한 통화 없대요. 전화 한 통화 없답니다. 전화 한 통화. 와, 나는 이거 듣고 와, 전화 한 통화를 안 했대요. 여러분들 그 김흥국 그분 있잖아요. 그게 뭐 따라다니고 방송 인터뷰 해주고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죠? 그 사람은 다 포기한 거예요. 이천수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수도 그때 얘기했잖아요. 이천수도 얼마나 유튜브 잘 나갔는 줄 아세요? 그 축구 컨텐츠로 해갖고 엄청나게 잘 나갔어요. 이천수 그분도. 근데 자기도 계양 구민 출신으로서 계양구 발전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함께 선거운동한 게 지금 채널도 나가리 됐고 와이프 반응 안 좋고 지금 다 버리고 왔대. 다 버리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국민의힘이 굉장히 위험한 지대가 됐어. 이게 국민의힘이. 이게 되게 심각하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김흥국 저분 몰라. 김흥국님이 착하다 나쁘다를 다 떠나서 저, 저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 자기 신념이 보수라는 이유로 발언해주고 욕먹고 뭐 해도 끝까지 해줬어. 해병대에서 제명까지 됐어요. 그거 아시죠? 해병대 자부심이 저렇게 강한 사람인데 해병대에서 제명까지 됐어요. 뭐 무슨 무슨 모임이래. 거기서 제명까지 됐어. 근데 수고했다고 전화 한 통화 없었대요. 수고했다고. 고맙다. 수고했다. 왜 이래? 전화 한 통화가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전화 한 통화가 없대요. 이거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한 건데 뭐 여러분들 생각에는 뭐 그럴 수도 있지. 아이씨 무슨 전화 한 통화 안 한 거 가지고. 이게 왜 심각하냐면 이게 지금 오늘 하루 종일 베스트 뉴스에 떠 있었어요. 하루 종일. 그리고 좌편향 언론들도 이걸 다 다루고 있어. 왜 다룰까요? 국민의힘에 대해서 기사는 죽어도 안 써주는 사람들이 왜 갑자기 이런 기사들을 막 올려줄까? 방, 하나잖아. 정답은 하나야. 야, 니네 봤지? 니네 어 연애한다는 이 새끼들 너네 봤지? 국민의힘 가잖아. 니네 이지랄 되는 거야. 너네 이렇게 되는 거야. 가지 마. 쟤네한테 목소리 내주지 마. 자, 봤지? 어, 야, 일본 가서 오염수 한번 떴더니 국회의원 됐어. 야, 얘 국회의원 됐다. 봤지? 근데 몇 년 전부터 자기는 보수다 뭐다 선거운동이니 뭐니 다 따라다녔던 김흥국한테는 고맙다라는 얘기 단 한 개도 안 나와. 그러니까 저 말이 맞죠. 나대지 마라.
어? 나대지 마라. 유명하지 않은 저도 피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 유명하지 않은 학고, 학고 유튜버 인지도도 없어. 그냥 웃찾사 나왔던 그냥 네이버에 검색되는 개그맨인 저조차도 피해를 보고 있어. 진짜 모든 걸 다 버리고 했습니까, 진짜. 어? 모든 걸 다 버리고 갔잖아. 근데 결국엔 돌아온 건 수고했다라는 말 한마디도 안 돌아오는 거지. 이게 사람 관리하는 거야. 나는 이런 거 보면 방금 다시 돌아가서 뭐 전라도 막 이렇게 하는데 아, 난 어떻게 보면 되게 부러워요. 저들의 저런 챙겨줌 있죠. 진짜 부러워.